해놨어 애들.
아, 홍영민 초대 받기 싫은데.
오지마 개새끼야.
<laughs>
아, 루피 뭐야? <laughs> 진짜 씨. 아, 루피 뭐야? 아, 개충격이네 진짜로.
아,
이제 이제
날라가는 지하기 지하기.
아, 둘이 둘이 그건 줄 알아. 한번 따고 돌아올게.
오케이.
한번 따다. 아, 칼 누구야? 깜짝 놀랐잖아 진짜로. 아, 진짜 진짜.
막.
Hey you!
야, 디퓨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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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퓨저.
어, 영민이 지랄해요.
야, 하나 더 있어 거기.
어딨어, 씨발.
한 번 더? 한 번 더 도전? 한 번 더 도전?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단 왼쪽 하단 숨어있어 하단.
야!
아 이게 레식이야.
아, 뭐야 내가.
어쩌마, 씨발, 홍영민은 달려오는 거 맞췄는데.
어, 머리 맞았다 좀비야 씨.
와, 죽었어.
뭐야 얘 왜 죽었어? 우와!
뭐야, 이 병신들은.
야, 그냥 그냥 돌려.
들어와!
야, 누가 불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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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
야, 야, 제발 제발 진짜 씨. 아, 씨.
아직 일라 중이야?
우리 사이트에 다 들어왔다. 사이트.
오케이. 야 오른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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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바나.
들어가. 아, 보여. 어딨어?
아! 까비. 뭐 번, 번개 있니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거기?
오케이, 화끈하게. 이야, 방패. 이야. 야, 옆에 옆에 거 감.
맞지? 그건 맞지.
어.
너 덕분에 오사 방패가 쓸모없어졌어.
야. 아, 몰라. 나 나 나 나 나 차 나 차 나 차차카.
어, 너, 야,
다 들어와. 나 떡배야.
차차카야.
야, 나 클래식, 나 클래식.
오케이.
야, 야 미친 새끼야.
아, 시원하다.
삼성 스마트 에어컨.
야, 씨발로.
응 남봉.
아, 씨발.
야라 카메라.
야, 씨, 일로 와.
죽는요.
야.
어야 디퓨저다 디퓨저.
야. 어, 야, 씨, 좋아해. 전방 전방에 총알 발사. 야, 오늘 무슨 보여줘.
보여줘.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와,
First blood, double kill.
예, 헤드킬러.
아, 잘.